안녕하세요. 코스메틱 전문가 과정을 맡게 된 이세롬입니다. 오늘 첫 수업은 이제 1강을 들어갈 거고요. 앞으로 이제 20강 동안 저희가 화장품과 또 피부, 그 다음에 이제 법규에 대해서 배워보면서 코스메틱 전문가 과정으로 앞으로 이제 나갈 이제 공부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1강은 피부의 역할과 구조 먼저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화장품을 이제 배우기 먼저 앞서 피부에 대한 이제 이론과 지식을 먼저 알아야지 화장품에 대한 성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이제 사용을 해야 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떤 성분을 매칭을 할지를 조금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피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정의는 신체의 전 표면을 덮고 있는 인체 기관 중 가장 넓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조직을 통틀어서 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다양한 생리적 기능을 수행하면서 내부 장기와 그 밖의 체내 기관을 보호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게 피부의 역할로 저희가 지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형성은 저희가 모체에서 나와 함께 형성을 하고요. 피부의 면적은 연령이나 성별, 부위에 따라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피부는 겉모습은 이제 뭐 어떤 사람은 이제 뭐 트러블이 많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피부가 깨끗하고, 어떤 사람은 육안적으로는 피부가 이제 늘어져 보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사실 이 피부를 우리가 이제 뭐 현미경이나 아니면 장비를 통해서 봤을 때 연령대별로도 다르지만 성별이나 부위에 따라서도 이 면적이나 두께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성인의 경우에는 1.6제곱 면적으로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중량은 체중의 우리가 7에서 8%를 차지하고 있고요. 표피와 진피의 평균 두께는 1.4mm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체 부위 중에 가장 이제 얇은 곳은 이제 우리가 눈꺼풀로 봐주시면 되고, 반대로 가장 두꺼운 곳은 손과 발바닥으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부는 굉장히 앞서 배운 것처럼 뭐 내부 장기라든지 체내에 대한 다양한 뭐 기능을 조절하거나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피부의 역할을 보시면 체내의 모든 기관을 외부로부터 보호를 해요. 그래서 피부가 가장 이제 보실 때는 내부적으로도 이제 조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모든 기관들을 다 덮고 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이제 환경으로 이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생물과 물리, 화학 자극으로부터 생체를 보호하고요.
그리고 수분 증발과 투과를 막아서 피부 장벽의 수분을 조절합니다. 수분을 조절하는 이유는 피부의 이제 건조함의 여부도 있지만 우리 피부는 이제 수분에 대한 함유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이제 수분에 대한 함유량이 낮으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서 피부가 민감해지거나 건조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분에 대한 증발과 투과를 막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 그 다음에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또 촉각, 온각, 냉각, 통각, 압각에 지각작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통증을 느낄 때에는 피부에서 맨 처음 이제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이제 지각에 대한 이제 작용들을 하고 있고 또 호흡작용과 재생 능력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작용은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광선으로부터 보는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자외선 광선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외선 광선에 피부가 노출이 되면 자연적으로 이제 피부 보호를 작용할 수 있도록 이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우리 표피에 있는 각질층에서 자외선을 흡수를 하고요. 그래서 각질층이 비대해지는데 이때는 각질층 아래에 있는 투명층에서는 자외선의 일부를 분산시켜 유해한 자외선이 피부에 들어오지 않도록 이제 방어를 합니다. 그리고 투명층보다 밑에인 기저층까지 흡수된 자외선은 기저층에서 멜라닌 생성 세포를 자극을 하고 이 멜라닌 색소를 형성하여서 광선이 진피까지 흡수되는 것을 방어해요. 그래서 가장 피부에서 크게는 표피에 있는 층들이 그 자외선이 들어왔을 때 멜라닌 생성에 대한 세포의 자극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진피에 들어가지 않도록 방어하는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학적 자극인데요. 원래 우리 피부의 pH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이제 중화 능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피지막, 각질층, 과립층이 화학물질의 침투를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적 자극으로부터 보호는 우리 몸의 장기는 매우 섬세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외부 자극을 그대로 흡수하는데요. 아무래도 그대로 흡수했을 때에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영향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인체 내부에 미치는 충격을 완화시키면서 인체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생물로부터 보호인데요. 우리 피지막이 약산성을 유지해야 우리 피부는 건강한 피부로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돼야지 우리 피부 표면의 세균에 대한 번식이나 병원균에 대한 침입을 억제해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비 및 배설작용은 체내의 노폐물을 배설하거나 땀샘에서 땀을 외부로 이제 배설, 그 다음에 피지선에서는 피지를 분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작용은 피부는 특정한 물질을 선택적으로 흡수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한선이나 피지선, 이제 피부의 부속기관을 통해서 흡수되거나 각질층을 통해서 흡수를 하는데요. 그래서 각질층으로 흡수가 되면 투명층에 있는 방어막에 의해 방해를 받고요. 그래서 피지에 녹아있는 물질인 모낭을 통해 진피나 혈관 안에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피부는 이제 특정한 물질 아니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물질을 선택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작용은 외부로부터 산소를 받아들이고 인체에 축적된 이산화탄소를 이제 배출하는 호흡의 역할을 하고 있고, 피부 호흡은 우리 폐호흡의 약 1%에 해당하는 양의 가스 교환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피부 내 신진대사의 결과에 의해 생기는 이산화탄소를 피부 밖으로 내보내고 또 산소를 흡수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화작용은 아까 피부는 이제 중화에 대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피지는 약산성으로 표피의 알칼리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가지고 있고요. 체온 조절은 우리 진피에 있는 혈관들은 이제 외부 온도에 따라서 체온을 조절하고 아니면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 수축과 확장을 이제 계속적으로 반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열 생산은 우리 체내에 있는 골격근의 긴장과 수축을 증가하면서 조절을 하기 때문에 화학적인 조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체열 방사는 우리 전도와 복사, 그러니까 피부의 수분 증발로 우리가 이제 발한에 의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물리적인 조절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열 생산은 이제 골격에 대한 긴장과 수축이고요. 체열 방사는 우리 피부의 수분 증발로 이제 주로 발한에 의해 조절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 합성은 우리가 이제 피부도 비타민 D 합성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표피에 있는 과립층에서 우리가 이제 7-디하이드로 콜레스테롤로부터 자외선에 의해 이제 비타민 D를 흡수하게 되고요. 지각작용은 여러 가지 감각을 느끼는 감각 이제 적이 있어서 자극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물체가 피부에 닿으면 자극을 받아들이고 이 자극을 이제 피부 감각신경을 통해서 이제 대뇌로 전달을 하고, 그럼으로 인해 이제 피부가 뭐 아픈지 아니면 차가운지 뜨거운지 이런 피부 감각을 느끼게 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구조는 우리가 그림을 보다시피 이제 표피, 진피, 피하 지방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피에 대해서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제 피부의 구조를 보고 표피와 진피, 피하 지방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피의 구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앞에 그림 보다시피 이제 우리 피부 구조는 이제 표피와 그 다음에 진피, 피하 조직 이 세 가지의 이제 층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그림을 보시면 우리는 이제 표피와 진피로 이렇게 나눠서 표피는 5개의 층, 진피는 2개의 층으로 이제 구성이 됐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피는 가장 우리 피부 표면에 있는 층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피부의 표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표피는 중층 편평 이제 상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말했듯이 제일 피부의 바깥층을 가지고 있는 층이 바로 표피입니다. 그리고 무핵과 유핵층으로 이제 구행이 되고요. 무핵층 같은 경우에는 핵이 없는 층이고요. 유핵층은 이제 우리가 핵이 있는 층으로 이제 보고 있어서 이 무핵층이랑 이제 유핵층으로 구성이 됐을 때에도 우리 5가지 표피의 층들이 나눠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핵층은 각질층과 투명층과 과립층으로 3개의 층이 이루어져 있고, 유핵층 같은 경우에는 유극층과 기저층으로 2가지의 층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층은 이제 편평하고 핵이 없는 무핵에 대한 다수의 죽은 각질세포가 15개에서 30개의 세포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각질층은 우리 표피 중에서도 가장 피부 바깥에 있는 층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안으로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하거나 아니면 붉어지거나 아니면 피부에 대해서 이제 트러블이 일어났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우리가 육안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층이 바로 각질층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질층의 역할은 우리가 두 가지로 크게 보고 있는데요. 우리 몸을 보호하는 장벽의 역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부에 대해서 이제 아니면은 자극이나 아니면은 뭐 이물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가장 먼저 우리 몸을 보호하고 장벽의 역할을 가진 게 바로 각질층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각질층에서 세포가 형성된 후에 대개 28일이 경과가 되면 각화작용에 의해서 노후된 각질이 자연스럽게 탈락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는 각화 주기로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8일에 대한 기간은 정해져 있는 기간이고요. 이 28일로 up이 되면 피부가 과각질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과각질화가 되고 28일보다 아래면은 이제 피부층이 얇아져요. 피부층이 얇아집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각화 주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람마다 환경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이제 유전적인 요인도 있기 때문에 이 각질층에 대한 각화 주기는 사람마다 조금은 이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28일을 지켰을 때는 건강한 피부라고 우리가 유지할 수 있지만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28일 경과보다 너무 이제 각화 주기가 느리다라고 하면 과각질화가 되거나 아니면은 각질이 탈락이 되지 못하면서 이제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문제성 피부로 이제 조금 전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28일 경과보다 조금 이제 탈락 과정이 빠르게 되면은 피부가 이제 민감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각질 주기를 지키기 위해서 뭐 수분 함량을 이제 유지하거나 아니면은 생활 습관을 이제 건강하게 들인다거나 아니면 기름진 음식을 좀 덜 먹거나 이런 부분들의 이제 생활적이고 또 피부에 대한 조금 관리들이 이루어져야지 이런 정상적인 과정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질층을 이루는 이제 주성분들이 있는데 그게 케라틴 우리가 58%, 그 다음에 지질 11%, 천연보습 인자는 31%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가장 많이 이제 주로 보는 게 케라틴으로 이제 주성분이 가장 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성분에 대해서는 이제 뒤에서 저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이 성분들은 이제 어떻게 어떤 성분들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분 함량은 10%에서 20%가 정상 피부 안에 범주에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 타입을 볼 때도 정상 피부다라고 하면 수분 함량은 10%에서 20%라고 보고 있고, 10% 이하가 되면 피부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건성 피부로 피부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에 대한 수분 함량은 피부 표면의 탄력성 유지와 또 손상 방지에 매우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에 대해서 수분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좀 건강한 생활 습관이나 앞서 말씀드린 뭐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노력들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또 각질층에서의 이 수분 함량은 이 피부 표면에 대한 탄력성과 손상 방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분 함량이 낮아지면 피부 표면에 대한 탄력성 유지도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피부에 대한 장벽도 약화가 되면서 우리가 외부 환경으로부터 들어오는 이물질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들로부터 이제 방어하는 역할이 무너지게 되고요. 또 잔주름이라든지 주름이 발생하기 쉬운 피부 타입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질층에 대한 케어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질층에 대한 주성분에 대한 역할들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크게 보는 게 바로 케라틴이잖아요. 케라틴은 두 가지의 이제 구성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연각질은 우리는 이제 대부분 표피를 구성하고 있고요. 또 경각질은 손톱이나 그 다음에 발톱, 그 다음에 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케라틴에서의 이제 표피 구성은 연각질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네일이나 이제 추후에 뭐 미용적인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이 경각질에 대한 부분도 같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케라틴은 자극에 강하기 때문에 유연성과 물에 대한 저항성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크게 큰 역할을 하는 거는 바로 이물질의 침입을 방어하는 역할을 케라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케라틴에 대한 이제 함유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적어지게 되면 자극에 대한 부분들이 강하지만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런 저항성들이 약해져서 이물질에 대한 침입의 방어가 이제 떨어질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질은 이중층의 친유기에 대한 집단 형태입니다. 친유기는 아무래도 이제 기름과 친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름과 친한 이중층의 집단 형태를 띠고 있고 또 콜레스테롤, 세라마이드, 지방산 등으로 구성된 중층, 우리가 층상의 라멜라 구조와 우리의 세포와 세포를 결합하여 수분 증발을 억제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질은 라멜라 구조와 수분 억제, 수분 증발 억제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연보습 인자는 뭐 아미노산이라든지 피롤리돈카르복실산, 그 다음에 젖산, 그 다음에 요소 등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천연보습 인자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수분을 흡수하고 피부 활성에 중요 요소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연보습 인자는 우리 피부 안에 있는 성분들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천연보습 인자의 성분들로 이제 화장품을 이용해서 이제 채워주거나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땀에서 유래는 20%지만 표해 자체에서 발생하는 거는 80%이기 때문에 이 표해에 대한 자체 발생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명층은 2, 3층으로 얇고 투명한 무핵 편평세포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빛을 굴절시켜서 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 투명층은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이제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손바닥과 발바닥에 존재하는 층은 투명층이고 각질층은 우리 표피의 가장 위의 층이다 라고 알아두시면은 조금 이해하기 쉽게 구분을 지을 수 있고요. 또 엘라이딘을 함유하고 있어서 수분에 의한 팽윤성이 적습니다. 그래서 투명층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표피층에 이루어져 있지만 무핵 편평세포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존재하는 층이다 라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립층은 방추형의 세포고요. 또렷한 작은 나달과 같은 세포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나달같이 여러 가지야 이제 크기가 가지고 있는 세포들로 이제 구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고, 과립층에는 방어막이 있어요. 그래서 케라틴이 이제 단백질인데 케라틴 단백질이 뭉쳐져 이제 케라토히알린이 과립 모양으로 존재를 하고요. 이때는 세포 핵이 이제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세포는 딱딱하고 조밀해지면서 납작해져요. 그러면서 바로 과립층에서 각화가 되기 시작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과립층에서의 이 방어막은 우리 피부에 대해서 이제 보호하는 역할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립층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방어막과 그다음에 각화 과정이 되기 시작하는 과정에 대한 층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극층은 5에서 10층으로 되어 있고 가장 피부 중에 두꺼운 층이에요. 그래서 유극층을 하면 피부의 가장 두꺼운 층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포와 세포 사이가 가시 모양 돌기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극층은 가시층이라고도 같이 불려요. 그래서 학생들이나 아니면 우리가 책을 볼 때 이 유극층이 가시층이란 부분들이 이제 몰라서 이게 동일선상에 대한 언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이제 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생소한 부분으로 보시는데 유극층과 가시층은 하나로 불릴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세포와 세포 사이에는 림프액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랑게르한스 세포가 유극층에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유극층에서는 가장 두꺼운 층이고 가시층이라고 불리고 랑게르한스 세포가 존재한다 라고 유극층에 대해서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저층은 피부 표면의 상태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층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요. 표피의 가장 아래층에 있고요. 단층의 원추상 유핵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저층 같은 경우에는 표피 맨 아래층에서 이제 피부에 대한 표면 상태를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층이지만 또 피부 안에서 가장 세포 분열이 시작되는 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피와 가깝기 때문에 모세혈관으로부터 영양을 공급받고요. 세포 분열을 통해 새로운 세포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기저층은 우리가 진피층이랑 가깝기 때문에 영양을 모세혈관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데가 기저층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기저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각질 형성세포와 멜라닌 세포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질 형성세포와 멜라닌 세포가 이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기저층에서는 각질이나 이제 색소에 관련 이런 새로운 세포들에 대한 생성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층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피층을 구성하는 이제 세포들이 있는데 각질 형성 세포, 이거는 이제 우리 가장 중요해요. 표피에서 가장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표피 세포의 80에서 95%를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세포입니다. 그래서 각질을 만드는 역할을 해요. 각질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는 이 각질이 피부에 되게 부정적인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우리 피부를 이제 보호해주고 또 피부의 pH에 대한 밸런스들을 맞춰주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여러 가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각질로 봤을 때는 부정적인 영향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우리가 앞서 얘기한 이 사두에 대한 각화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각질이 쌓이면서 트러블이나 여드름 피부처럼 문제성 피부를 일으킬 수 있고 아니면 피부 표면이 이제 푸석해 보일 수도 있다라는 이제 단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질이 기저층, 우리 새로운 세포를 형성한다고 했죠. 여기서 세포 분열을 통해 표피층으로 이제 한 층씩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 5가지의 층을 올라오는 데까지의 기간이 4주, 즉 28일이 걸리고요. 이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화 과정, 각화 주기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저층에서부터 유극층, 과립층, 투명층, 각질층으로 올라오는데 이 각질층에서 4주의 기간이 됐을 때는 자연적으로 각질이 이제 떨어져 나가야지 이 정상적인 이제 각화 주기가 이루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저층에서 이제 우리 새로운 세포들이 분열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각질 형성 세포가 밀려 올라오면 과립층에서는 이제 각질충이 돼서 각질층에서 우리가 이제 28일이 됐을 때 피부에서 떨어져 나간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멜라닌 세포는 기저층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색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 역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서양인과 동양인, 흑인 이런 피부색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멜라닌 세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 수지상 돌기를 가져 가늘고 길쭉한 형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멜라닌 세포는 가늘고 길쭉한 형태는 모두 다 동일하게 띄고 있지만 이 형태가 이제 길쭉한 게 약간 통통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세포에 대한 형태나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자외선을 흡수하거나 산란시켜서 피부에 해가 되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멜라닌 세포는 우리가 이제 피부색을 결정하는 중요 역할도 하지만 또 피부색뿐만 아니라 기미나 주근깨 이런 색소에 대한 병변들이 올라오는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세포 중에 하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전적, 환경적, 호르몬 등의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멜라닌 세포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인 요인이나 호르몬적인 영향에 의해서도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적인 영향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신을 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때 이제 호르몬이 과다로 분비가 되면서 이제 기미나 주근깨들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랑게르한스 세포는 유극층에 대부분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별 모양의 세포질 돌기를 가진 수지상 세포고요. 이때 피부에 대한 면역 반응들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 대해서 이물질이 바로 들어오게 되면 즉시 반응을 해서 면역세포 담당의 림프구에 전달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 림프구에 대한 이제 전달이 빠르게 들려오려면 이 랑게르한스 세포가 이제 건강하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환경적인 요인에서도 이제 뭐 줄어들거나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적인 요인에서도 건강한 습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피부에 대한 관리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면역 반응들이 이제 늘어졌을 때에는 우리 피부에 대해서 이제 이상 반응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상 반응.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 반응들은 뭐 알레르기 피부 접촉이 될 수도 있고 홍반, 아니면 통증, 아니면 뭐 두드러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역 반응들에 대해서 이제 이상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게 관여할 수 있고 또 이런 면역 반응에 대해서 조금은 피부에 대한 이물질에 대한 이제 반응이나 공격적인 부분들을 하는 것이 랑게르한스 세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켈 세포는 촉각 세포예요.
이거 두 개 같은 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저세포에 분포하여서 손바닥, 발바닥, 입술 등의 털이 없는 부위뿐만 아니라 모낭의 외근초에서도 발견이 돼요. 그래서 촉각 수용체로 우리 피부의 촉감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켈세포나 촉각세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거나 아니면은 이제 조금은 나이가 들면서 이 머켈세포에 대한 숫자가 낮아지면서 피부의 촉감을 감지하는 이제 인지 능력이 조금 느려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 노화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피부에 대한 여러 가지 전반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피부의 정의로 따졌을 때는 인체 기관 중에 피부를 보호하고 신체를 덮는 가장 큰 기관을 통틀어서 말하는 거를 이제 피부의 정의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피부의 형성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한 이제 뭐 조절이라든지 내분비 조절이나 보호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피부의 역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체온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뭐 호흡, 아니면 뭐 분립, 아니면 배설, 분비 배설, 그 다음에 뭐 보호, 이런 작용들을 하고 있는 이제 다양한 피부의 역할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피부의 구조는 이제 세 가지, 우리 표피, 진피, 피하 조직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인 표피층에 대한 이제 다섯 가지 층에 대한 특징들과 그리고 어떤 세포들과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